안녕하십니까. 다되지TV 오늘 애터미 찐 소비자 김인숙 여사님을 모시고 이번에는 수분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찐 소비자 김인숙입니다.
네, 정면을 봐주시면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네네네. 그냥 정면 봐주시면 자연스럽게 나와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요, 이제 여름을 맞이해서, 막 화장품 바르는 것도 이제 좀 귀찮은 시절이 왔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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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땀도 많이 흘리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저는 이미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수분이 많이 부족하던 느낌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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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름 벌써 좀 오래됐는데요. 얼마 전부터 수분 크림을 좀 많이 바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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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도 많이 바르시죠?
네, 업그레이드 됐어요.
네네네. 김인숙 여사님께서도 수분 크림 바르시죠?
예, 향이 좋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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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수분 크림을 저는 바르고, 저도 오늘 아침에도 발랐는데요. 우선 애터미에 이제 수분 크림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음,
하나는, 첫 번째는 지금 여기
음, 음, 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거 아쿠아 크림.
음,
네, 지금 이거 새 겁니다. 요렇게 옆에는 파란색 줄이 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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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쿠아 수분 크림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자, 뚜껑을 한번 오픈해 볼까요?
네.
우와, 아쿠아 수분 크림입니다.
아, 향이요?
네. 향이 어떤가요?
시원한 향이에요.
아, 시원한 향.
네네.
아, 네네.
그리고 이 안에 지금 이렇게 정제되어 있는 이 크림은 아주 투명합니다.
네네. 네네.
이렇게 투명해요.
아, 투명한 크림이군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네. 정말 투명해요.
투명한 크림. 그러네. 투명한 크림이네요.
네네네. 그런데 이 지금 향은요, 굉장히 시원한 향이에요.
네네네.
음. 그래서, 어, 네.
아, 향은 전달이 안 되네.
그래서 이거가 결국은, 이게 아까 말했듯이 애터미 아쿠아라 그랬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아쿠아.
근데 이 아쿠아라는 이 말의 뜻이 아마도 자연의 향을 넣고 이게 여름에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시원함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크림인 것 같아요.
아, 아쿠아는 이제 그 수분이 있다는 얘기를, 네, 아쿠아라고 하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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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래서 우리가 땀 많이 흘리고 여름에 더울 때는 요 시원한 요 크림, 아쿠아 크림을 발라주면 네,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한번 발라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발라보실까요?
네, 네.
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 어떤가 하면요.
어떠세요?
내 피부에 한꺼풀을 입힌 것 같아요.
아, 촉촉하게.
지금 당신 촉촉한 그 기분이, 그리고 시원한 그 기분이 엄청 시원해요.
음, 음. 아,
에어컨을 쐰 것처럼 끈적거림이 없어요.
끈적거리진 않나요?
왠지 끈적거림이 있을 것 같은데 없어요.
어,
금방 날아가고, 네네, 날아가면서 스며들어요.
향이 지금 여기까지 나네요. 네, 스며드는구나.
스며들면서 부드러워요. 내 피부가. 내 피부가 마사지한 피부 같아요.
오,
그렇게 지금 제가 느낌이 그렇게 왔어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금방 스며들어서 끈끈한 거는 하나도 없어요.
음. 아, 끈끈함이 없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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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일반 로드샵에도 저런 요즘에 수분크림 많이 나오는데, 사실 타사 제품도 저는 많이 썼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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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시원해요. 이 손 바른 손이 이 손보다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오,
그래서 아쿠아 크림인가 봐요.
네네네네. 아, 네, 맞아요. 거기에 이제 왕대수 나무 수액이 들어있고요.
어, 어, 음, 네.
그 다음에 자작나무 수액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그런 지금 말씀하셨던 그 부분이 다 맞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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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부 보습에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왕대나무 수액은 이제 노폐물 예, 케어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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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맞습니다.
음, 음.
게다가 이제 색깔이요. 고순도 정제 기술.
정말 맑아요.
네, 색깔이 하얗잖아요.
맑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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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투명한 느낌이 드는데요. 그 녹차, 맞아요, 맞아요.
아직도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어, 어,
그 고순도 정제 기술이라고, 네, 애터미 제품의 기술력 중에 고순도 정제 기술이 있는데 그 정제 기술 이용해서 네, 색도 개선을 하고요.
어. 정말 촉촉해. 와, 와, 정말 좋은데? 정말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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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녹차의 산화물질을 줄이고 유효 성분을 이제 농축하는 네네,
바르고 싶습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개선되는 기술이 들어져 있어요.
네, 예, 예, 예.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져 있는 아쿠아 수분크림은요, 13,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음, 너무 싸다. 예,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얼만큼 들었죠? 용량이 얼만큼일까요?
용량이 많아요.
아니, 거기 앞에 써 있어요.
네.
용량.
용량, 예, 예.
아니, 그렇게 그 앞에 보시면 어딜 보냐면 돌려주세요.
네.
네. 용량은 이렇게 파란 색깔로 쓰여 있고요.
네.
80mg.
아, 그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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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옆에는 온즈라고 쓰여 있는 건 이제 유럽에서 많이 사용하는 용량 표시래요. 그래서 이제 네, 그렇게 용량이 적은 용량은 아닙니다.
음, 음.
충분히 쓰실 수 있는 용량이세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 촉촉한 느낌과 부드러운 느낌이 마사지를 받은 느낌.
네네. 오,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쓰고 싶다라는 욕망이 생겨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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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네네네네.
어,
그래서 애터미의 그 제품, 화장품 기술력 중에 그 고순도 정제 기술이라는 기술은 더 페임을 만드는 그 기술력에 들어져 있고 또 이제, 거기뿐만이 아니라 앱솔루트 화장품 스킨케어 세트에도 고순도 정제 기술 같이 들어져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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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기술력이 여기에도 들어져 있어요.
예전에 쓰던 우리가 영양 크림, 그 전에 썼던 크림과 하고는 완전 차이가 나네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는 성분이 너무 좋다는 거가 여기 다 함축돼 있다는 거가 느껴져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바로 쓰겠습니다.
아, 네네.
네.
엄마는 이미 이제 파란색 크림을 쓰고 계시고요.
요거는 쓰고 있습니다, 제가. 네네. 네, 네.
이제 요 제품은 하이드라 brightening care 세트 중에 크림이 하나 들어져 있는 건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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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각각으로도 판매되고 있고 지금 이렇게 brightening care 시스템으로 해서 세트로 해서 이제 토너랑 캡슐 에센스랑 그 다음에 크림이 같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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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지금은 이제 크림부터 뜯으시게요?
음, 음. 네.
저는 이제 예, 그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까요?
요거 먼저 뜯을까요? 네네, 네.
네네. 그 제품의 이름은 하이드라 brightening care 세트 중에서요. 하이드라 brightening 캡슐 에센스입니다.
캡슐 에센스. 네, 네.
네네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보니까 입자가 떠요.
네네.
요 속에.
동글동글 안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동글동글 보이죠?
네네, 뜨고 있어요. 예, 예, 요게.
네, 지금 네네.
입자가 보여요.
제품이
그래, 내가 볼 때는 이 입자가 여기 예, 그래서 우리 이 모든 피부에 이 입자가 이 성능이, 효능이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캡슐이에요. 네네.
네네.
아직 안, 요거는 전에 제가 잠깐 보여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음, 네네.
한번 오픈해 볼까요?
네네.
네네.
오픈했습니다.
네네.
제가, 향도,
그냥 완전 다 뜯으세요. 어차피 뜯어서 못 팔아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일단 뜯으면 못 팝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네. 향도 엄청 좋은데요?
시원하고 좋은 향이 나죠.
좋은데요?
네네네. 비타민 나무 열매 추출물이 들어져 있고요.
음, 음, 제가 아까 이쪽 말고 이쪽에 안 바른 쪽에 손을 에다 발라보겠습니다.
여기에도 자작나무 수액 들어져 있어요. 네네네. 네.
와, 이것도,
네네.
금방 스며들었어요.
아, 금방 스며들으셨군요.
네네, 금방 스며들고 보드라운 느낌이 느껴져요.
네. 네네.
얘 발랐다는 그 느낌이 부드럽다.
네네.
아까보다 내 손이 보드라워졌다.
다시 한 번만 해주실까요?
라는 느낌. 네.
여기 한번, 네.
네. 제가 여기다 바르겠습니다.
네.
네.
그 몽글몽글한 게 어떤 느낌이실까요? 바로 이렇게 몽글몽글 잡혀요?
거기 느껴져요. 느껴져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면 그게 녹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발라 봅니다.
아, 네네. 마이크로 캡슐이라고 해서요.
네네.
거기에 이제 그 유효 성분이 다 들어져 있어요.
네. 이거 저는 제 목에도 바르겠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이미 화장을 하셨기 때문에 위에다 바르도록 할게요.
네네. 얼굴보다는 목에 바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 캡슐이요.
딱 스며들어요. 금방.
음.
금방 스며들었어요.
네네네.
네네. 그리고 보드라운 느낌이 있어요.
네.
네네.
거기에 이제 셀룰로스 성분하고요.
음, 음, 음,
만니톨 성분, 또 비타민 E가 들어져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비타민 폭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일명, 뭐 물론 비타민 폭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제 또 이제 얘를 또 이 수분 크림을 발라보면 알겠지만 지금 수분 크림과 얘와는 또 다른 느낌.
네네. 네네.
음.
예. 캡슐 에센스라 그래서요. 이제 요거는 요거를 바르시고 에센스 따로 안 바르셔도 됩니다.
네. 네. 네, 네, 네.
에센스가 같이 들어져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토너랑 에센스 기능이 동시에 같이 들어져 있는 캡슐 에센스를 보셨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 알맹이가 금방 녹아요.
네, 금방 녹아주는군요.
이렇게,
이제 이번에는 그 옆에 크림 한번 볼게요.
요거 이제, 네, 이걸, 저는 이건 바르고 있습니다.
네. 비타민, 그러니까 하이드라 브라이트닝 크림은요, 18,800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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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9,000포인트입니다. 네. 한번 오픈해 볼게요.
네. 양도 얘는 가득 들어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가득 들어 있어요. 지금 뜯었는데 가득 들었어요.
네네네네. 색깔이 아까 크림하고 색깔 다르죠?
완전 틀리죠.
예.
얘는 투명하다 보면 얘는 핑크 색깔이 지금 나거든요.
핑크. 네네네. 네네.
얇은 핑크 빛깔이 납니다.
네. 그 이유는요.
네.
비타민 12. 예, 비타민 12의 그 색깔이 핑크색이래요.
음, 음.
그래서 핑크빛이 맴돕니다.
어, 네, 네.
네네네.
지금 발랐습니다. 제 손등에.
어떠실까요? 네네. 아까 발랐던 데다 또 바르시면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아니, 요거 바른 데다가 이 똑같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발랐습니다.
아, 그 위에다가 얹었나요? 네네네네네네.
그런데, 그, 반짝이는 느낌과, 영양을 줬다라는 그런 어떤 느낌. 이 크림으로 수분을 줬다는 느낌.
네. 요 손하고요.
그래서 촉촉해요.
요 손하고 비교해 볼게요.
비교해 보면요. 얘는 이미 스며들어서 너무 보드라워요.
네, 요 손은 지금 아까 수분크림 발랐던 거죠?
이미 요건 수분크림 바른 손이고 이거는 지금 발랐어요.
예, 예, 예. 음, 음,
발랐는데 반짝거림과 스며드는 느낌, 스며들었어요.
요 손은 이제 요렇게, 예, 가만히 계시면, 네, 톤이 좀 달라.
또 요거는 이미 또 이제 이미 이제 네네 네 달라요.
왜냐면 이 수분크림에는 이제 미백 기능은 없는데요.
네.
요 수분크림에는 미백 기능이 첨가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수분크림에 이제 미백 기능이 첨가된 수분크림이다 보니까 미백 기능성, 네, 같이 첨가되어 있어서 미백에 되게 탁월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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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것만 아침 저녁으로 써요.
아, 네네네네네네.
네네 네 네.
저도 사실 그렇습니다.
음.
네.
저도 저녁에는 영양크림을 발랐었다가 요즘에는 이제 아예 네, 저도 그걸로 좀 당분간은 바꿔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요즘엔 이걸로 바꿔버렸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피부 톤 그 상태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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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갑자기 날씨가 되게 뜨거워졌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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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는 그런 거를 좀 방지했으면 좋겠어서.
이건 확실히 좋은 걸 느끼겠어.
음, 네네.
정말 좋아.
두 개 다 만족하신 그, 그래서 이제 아쿠아 수분크림은 아까 가격 말씀드렸죠.
반짝반짝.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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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14,800원이라고 말씀드렸나요? 제가? 네. 그 하이드라 브라이트닝 케어 세트는요, 37,800원에 이렇게 세트를, 네, 팔고 있고요.
음, 음. 요거 한 세트. 네,
19,000 포인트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각각의 단품으로도 팔아요.
음, 음.
캡슐 에센스 19,800원.
요거, 요거 19,800원.
네, 9,500포인트고요.
요거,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18,800원에 9,000포인트.
음, 음,
그 다음에 아쿠아 수분크림은 14,800원에 5,000포인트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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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 아, 쓰고 싶군요.
요거는 쓰고 싶어요. 진짜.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 피부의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게 저는 화장품을 다르게 사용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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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김인숙 여사님께서도 그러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 상황에 맞춰서 여러분 소비자분들이나 회원분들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많이 도움 되셨나요?
정말 도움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김희숙 여사님. 자, 감사하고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laughs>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